안녕하세요. 미래를 쓰는 이유 미쓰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실생활에서 아주 도움을 받고 있는 확언들을 가지고 왔는데요. 정말 우울하고 모든 것이 절망스러울 때 저는 이 확언을 큰 소리로 외치면서 무너지는 제 자신을 일으켜 세웠습니다. 우리는 모두 삶에서 어려운 시기를 겪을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자신감이 떨어지고 우울해지기도 하고 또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며 자책하기도 하죠. 하지만 이러한 감정과 생각들은 우리가 실제로 능력이 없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미래를 확신할 수 없기에 불안하고 또 그게 자꾸 부정암시로 되풀이되는 것인데요. 오늘은 제가 도움받았던 것처럼 우리 모두가 자신감을 회복하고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 확언이라는 긍정암시 도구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확언이란 자신에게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메시지는 내면의 자아와 연결되어 무의식적으로 행동에 영향을 줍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우리 자신에게 긍정적인 변화를 가지고 오는데요. 그러기 위해서 확언의 중요성과 효과에 대해 앞서 말씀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확언의 효과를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우린 확언을 적극적으로 이용해야 합니다. 바로 매일 자신의 내면에 긍정적인 말을 전달하는 것인데요. 아침에 일어나서 거울을 보면서 자기 자신에게 건네는 한마디, 혹은 출근하면서 이제 신발장 거울을 보며 하는 한마디, 또 지하철 안에서 자신에게 되뇌이는 한마디, 언제든지 어디서든지 좋습니다. 긍정적인 말을 자기 자신에게 끊임없이 전하다 보면 더 높은 수준의 자신감과 용기를 갖출 수 있게 됩니다. 두 번째, 확언은 자신감과 생산성을 높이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뇌의 신경회로는 어떠한 자극을 받는지에 따라 기능적 변화와 더불어 재조직화가 이루어진다고 하는데요. 이를 가리켜 신경가소성이라고 합니다. 긍정적인 말을 자신에게 해주는 것만으로도 엄청난 효과를 불러일으킵니다. 또 우리가 당면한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되는 긍정적 마인드셋을 유지하도록 도와줍니다. 이로 인해 우리는 자신의 능력과 가능성을 더욱더 잘 인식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또 세 번째는요. 확언을 통해 더 많은 긍정 에너지를 얻을 수 있다는 것인데요. 긍정 에너지는 우리가 해결해야 할 어려움에 대해 주눅들거나 좌절하지 않고 편안하게 바라볼 수 있는 좋은 태도를 유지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이는 우리의 삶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오며 우리가 가진 모든 가능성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마지막으로 확언은 자신이 가진 잠재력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자신감과 긍정적인 마인드셋을 유지하면 그게 어떤 문제이던 간에 우린 항상 더 많은 것을 얻을 수 있기 때문이죠. 자, 그럼 지금부터 나 자신에게 해주는 긍정적인 메시지, 확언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에겐 무한한 능력과 힘이 있다. 나는 성공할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 나는 자신감이 넘치고 능력 있는 사람이다. 나는 내 능력을 믿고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이다. 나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실패에서 배우며 성장한다. 나는 내가 원하는 삶을 살 수 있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는 사람이다. 나는 내가 원하는 목표를 이루기 위해 노력하며 그것을 반드시 이룰 수 있는 사람이다. 나는 내가 자랑스럽고 나 자신을 사랑한다. 나는 항상 확신을 가지고 내 생각과 의견을 표현할 수 있다. 나는 성공적인 삶을 살기 위해서 끊임없이 발전하고 배우며 성장해 나간다. 자신도 모르게 반복하는 메시지는 생각과 언어를 통해 잠재의식에 강력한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긍정 확언을 통해 자신에게 끊임없는 긍정 메시지를 전한 사람의 뇌와 그렇지 않은 사람들의 뇌를 연구한 결과 긍정 확언을 끊임없이 되뇌인 사람들의 전방 대상 피질에서 세로토닌 생성을 촉진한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세로토닌은 아시다시피 안정과 의지, 활력을 만들어주는데요. 세로토닌은 부정적 일을 생각지 않도록 막아주고 또 자신이 원하는 바를 행동으로 옮길 수 있게 돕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오늘 저 미쓰리의 긍정확언을 통해 세로토닌을 뿜뿜하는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확언 영상을 보면서 함께 따라해 보시고요. 꼭 자신을 위한 긍정확언을 되뇌어 보세요. 여러분의 성공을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미래를 쓰는 이유 미쓰리였습니다.